오늘은 2월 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욥기 6장 1절부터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꼴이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히겠느냐. 닭의 알 흰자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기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같이 여김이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라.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욥은 재산을 다 잃어버렸고요. 자녀들을 다 잃어버렸고, 그리고 몸은 악성 피부병으로 진동하고 잠도 제대로 자지 못하죠. 아내는 욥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명의 친구들이 와서 위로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전혀 위로가 되지 않는 것이죠. 엘리바스의 이야기를 들어도 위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자기의 괴로움이 정말 이 바다의 모래보다 무겁다. 바다의 모래보다 무겁다고 탄식하고 있어요. 그가 당한 고통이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친다고 했어요. 얼마나 그 고난이 무섭고 힘들었으면 하나님의 두려움, 하나님도 두렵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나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생각할 때 사랑의 하나님으로 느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나를 심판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으로 느껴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친다. 재물을 다 잃어버리고 자녀를 다 잃어버리고 건강을 잃어버리고 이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했다. 다윗은 이렇게 욥은 탄식하는 것입니다. 욥의 탄식이 참 기가 막히죠. 그래서 욥이 이런 모든 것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실 것인가? 하나님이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한다. 이렇게 욥은 탄식하고 있어요. 욥의 괴로움과 탄식이 이루 말할 수 없죠. 그런데 본문 말씀 10절에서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다. 자, 이 말씀은 참 놀라운 말씀이죠. 욥이 이런 엄청난 고통 가운데 있어도 내가 기뻐할 수 있다. 왜 기뻐할 수 있냐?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참 이러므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에게는 희망이 있다. 이 고통 속에서도 희망이 있다. 이렇게 욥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욥이 당한 고난은 정말 이해하기 힘든 고난입니다. 욥의 고난은 참 신비로운 고난이잖아요. 욥이 그렇게 죄가 많아서 고난을 당한 게 아닙니다. 욥이 하나님 앞에서 엄청나게 죄를 지어서 그런 심한 고난을 당한 게 아니죠. 욥의 고난은 신비에 감싸져 있습니다. 욥기는 이 의인의 고난을 말합니다. 의인의 고난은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바라보게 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험하게 고난당했지만은 그리스도께서 죄가 많아서 십자가에서 험한 고통을 당한 게 아니죠. 그리스도가 심한 죄악을 범해서 고통한 건 아니죠. 그리스도의 고난은 이것은 그리스도 자신의 죄와는 전혀 무관하고 수많은 죄 많은 인류를 위해서 고난을 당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이사야서는 그렇게 노래합니다. 이사야는 53장 4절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셨다. 우리의 질병으로 인한 고통을 당했고 우리의 슬픔을 당했다. 그리스도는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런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근데 사람들은 생각하기에 그리스도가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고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가 찔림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찔림 당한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이 땅에 수많은 인류의 많은 허물 때문이고 그리스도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리스도께서 험하게 십자가에서 상함을 받은 것은 우리의 죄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자, 이 말씀이 놀라운 말씀이죠. 그리스도께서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서 징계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누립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고요. 또 사람과 평화를 누리는 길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가 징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회복됩니까? 그리스도가 채찍에 맞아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고난당함으로 우리가 치유되었다고 이사야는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다 각기 제 길로 가버리고 말았지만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셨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를 그리스도에게 담당시키셔서 십자가에서 험한 고난을 당하게 하셨다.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셨지만 그리스도는 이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셨죠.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실 때 다 이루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욥이 이런 험한 고통 속에서도 내가 기뻐할 수 있다는 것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는 않았는지 우리 자신을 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가 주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이런 고난을 당하는 건 아닌지 우리가 자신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우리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욥의 말씀, 나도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가 욥처럼 고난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나의 고난을 어떻게 해석해야 됩니까? 내가 정말 주의 말씀 앞에서 돌이키고 변화되고 회개할 것이 있는가를 우리가 고민할 필요도 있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적용해서 내 삶 속에 온전하게 적용하지 못한 건 있지 않는가, 이렇게 또 우리 헤아릴 필요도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고난 속에 있을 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봅시다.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고 깨끗하게 됐고 우리가 평화를 누린다고 이렇게 이사야 선지자가 노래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또 우리가 모든 고난으로부터 죄로부터 용서받고 치유되는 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욥의 고난 속에서 우리는 욥이 고통 속에 탄식하잖아요. 그의 고난이 얼마나 심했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심한 속에서 친구들이 위로가 되지 못한다는 것이죠. 욥은 이 정말 까마득한 절망 속에서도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소망을 붙들고 있습니다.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붙들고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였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고난 속에도 여전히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합시다. 나의 고난이 이 주의 말씀을 내가 어겨서 또 불순종해서 그렇게 당하는 고난이라면 우리가 자신을 돌이켜 볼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치유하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죽이심으로 죽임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평화를 입고 상처를 회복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고난이 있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오늘도 여러분에게 찾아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손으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고 우리가 어떤 고난에 있더라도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이 고통 가운데서 내가 회복될 것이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일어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욥이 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고 탄식했고, 그렇지만 그가 기뻐하셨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심한 고통 속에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 찾아와 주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그리스도의 수난의 상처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십자가에 고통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품어주시사 우리가 험한 고통 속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수난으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입고 그리고 그 속에서 용서함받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은총이 우리에게 임하사 우리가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